오늘의 테필린 잠언 6장 20절에서 22절 말씀. 20절부터 22절을 한번 큰 소리로 외치고 시작합시다. 내 아들아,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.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. 먼저 한 절씩 천천히 외워봅시다. 내 아들아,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. 내 아들아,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. 내 아들아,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. 내 아들아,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. 내 아들아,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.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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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.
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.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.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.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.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. 이번엔 한 절을 길게 한 번에 외워봅시다. 내 아들아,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. 내 아들아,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. 내 아들아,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. 내 아들아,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.
내 아들아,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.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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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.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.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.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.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.
이번엔 세 절을 합쳐서 한 번에 외워봅시다. 내 아들아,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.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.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. 내 아들아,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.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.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. 내 아들아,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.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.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. 오늘의 테필린 끝! 다음 시간에 만나요.